하나, 둘, 셋.
그러게, 벌써 1년이네.
교수님 오늘 잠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새 학기가 지난 지 며칠 되었지만 즐겁게 오늘 파티, 개강 파티처럼 공부를 파티처럼 즐겁게 하자. 굉장히 중요한 자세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자, 우리 회장님 환영회 한마디.
아, 네, 요번에 새로 들어오신 신편입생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기존 학우님들도 요번 2학기 올 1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 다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2학기 생활이 정말 재밌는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모임들에 많이 나오셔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 그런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에 꼭 오프라인에서 만나길 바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1학년 대표를 맡은 하지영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 1학년 여러분들 좀 많이 오프라인 모임에 참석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석해주세요.
술 한잔해요.
안녕!
시원이, 환영회에 대해서 한마디.
어떤 거요?
환영회.
환영해요. 일단 많은 모든